아, 저는 괜찮아요.
아니, 나 그냥 걸어가는 팔 갖고 거의.
놀란 이유는 상대방의 얼굴이 너무 못생겼어요.
아프지 마고. 아, 나 그냥 영화 안 보고.
놈들이. 비디오다.
아, 정말 재밌는 닮았다는 거 아니야?
소문이. 노란 사람. 너 주인공 얘기한 거 아니야? 아니, 그 늙은 애 말고. 여기 남자야. 어?
여학생은 이쪽이 아니라 이쪽이다.
개학하고 첫날 공부 안 하고 밖에 나오니까 어때?
좋죠.
응?
애들은 지금쯤 막 공부하고 있어.
다 이거 진짜 찍히는 거예요?
그럼.
야, 진짜 찍히는 거야. 니 어떻게 해?
아플 것 같아서 안 해요.
괜찮아, 이거.
그걸로 나와.
참이 어떤 거 같아?
괜찮아, 이거
어? 해오름 어때?
다 보여주는 게 아니야.
해오름 매년 갔으면 좋겠어? 아니면 아예 그냥 첫날부터 그냥 공부했으면 좋겠어?
네, 해오름 갔으면 좋겠어요.
해오름 가는 게 낫겠죠.
왜? 이유가 뭔데?
글쎄요.
<laughs> 야, 네가 잘 얘기해야 돼.
이유는요.
내년부터 공부할지도 몰라.
첫날부터 공부하면은 많이 쌓이고요.
공부 안 해서? 이게 공부 아니야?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뭐라고?
공동체를 이루기.
아, 공동체 이루기 위해서?
네. 또 친구들이랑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죠.
그래요. 어떻게 생각해, 너는?
네, 저요? 아, 친구들이랑 친해지고 좋죠, 뭐.
너 먹을 수 있잖아. <laughs> 맛있는 거 먹을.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좋죠.
그렇네, 맛있는 거 먹으니까.
예배가 너무 깊었어.
아, 진짜?
자, 거기 작은 빛반 줄 서라 똑바로.
좀 높아서 무서워 지금.
여기서 선생님 또 어디로 올라가요?
봉화대까지 걸어 올라갈 거예요.
아, 봉화대까지?
20분 정도. 여기가 눈이 많대 지금.
아, 그래서 그러면 거기 봉화대에서
네.
감상하면서 자기 가는 길 주의하면서 올라갑니다. 옆 친구랑 나란히 손잡고 걸어가지 말고 각각 손 주머니에서 손 빼고 손 잡지 말고 조용히 올라가는 거예요. 네. 장난치지 마. 네. 네. 자,
잘 잡아 얘들아.
먹어야 돼요?
출발하겠습니다. 설악동을 출발하여 목적지 관금성까지 안전하게 오시겠습니다. 잠시 후 설악산에 대한 안내방송 나오니 주변 분들을 위해 목소리 조금만 낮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까지 운행 가능합니다. 이곳 설악산은 봉우리마다 바위가 줄지어 있고 그 빛깔이 눈처럼 하얗다 하여 설악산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뒤로 북쪽을 향해 보이는 바위는 해발 873m, 둘레가 4km가 넘는 거대한 바위로서 왼쪽 정면에 우뚝 솟은 바위는 마치 대나무 순처럼 생겼다 하여 순봉이라 부르고, 이어서 끝까지 펼쳐진 바위는 마치 병풍을 펼쳐놓은 것 같다 하여 병풍바위라 부르고 있습니다. 잠시 후 케이블카가 호수에 도착하겠습니다. 아울러 검은성은 전 지역이 금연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흡연 시 과태료가 부과되므로 다소 불편하게.
피곤해.
어머. 엄마.
멋있다.
나는 말고 이렇게 찍어줘.
에이.
조심해.
아, 이거 찍고 있는.
고개 들어.
저기 좀 찍어봐요.
어, 찍고 있어.
아이고.
너무 좋아요, 날씨가.
와, 날씨 진짜 좋다.
안녕.
벌써 힘들어.
어, 벌써 힘들어. 안녕. 오.
동영상
예. 예, 좋아요.
아, 나 사진 찍어.
응. 선생님 마지막?
네.
아, 경치 너무 좋다. 날씨도 좋고.
남자들 앞에 잘 보고 와. 미끄러지지 말고.
수혁아 앞에 봐.
여기 뭐예요?
오늘 저녁은
내가 알려줄게.
자, 찍습니다. 자, 찍습니다. 쌤 찍고 나도 들어갈 거야.
제가 찍어줄게.
하나, 둘, 셋.
예쁜 척 하지 말자.
아, 짱이다.
다현이 안 보여. 자, 찍을게요.
우리 한국에 이렇게 좋은 곳이 있어.
어디가? 야, 인사.
소명 7학년 화이팅 할까요? 얘들아, 소명 7학년 화이팅 하자. 손 흔들면서 시작해주세요. 시작해요.
시작!
소명 7학년 화이팅!
자, 한 번만. 자, 한 번만 시작!
소명 7학년 화이팅!
미안한데 한 번만 더, 한 번만. 자, 시작!
소명 7학년 화이팅! 노래할 사람! 노래할 사람! 저 안 해요, 저 안 해요. 저 찍혀요? 그러네.
어, 나와!
일로 와, 다민아. 다민아, 너 아직도 하고 계세요. 여기 있어. 여기 어디 계십니까? 다 올라와.
지원이 힘들어? 네.
아, 성우가 내
오, 짱 잘 걸어. 애 건드는 거. 귀여워.
다 잔다. 이거 꺼졌어.
여기 떨어지면 큰일 나지. 쌤 이거 부서지면 어떡해요?
뭐?
선생님의 습관이야.
무거워갖고 그게
과연 이 발자국은 누구의 발자국이야?
지금 방학
나는?
돈 받고 이제 돈 받고 줘야겠어. 한 번에 100원.
그럼 애들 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찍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아, 또 찍어. 아, 선생님.
이거 찍혔나? 나무도 되죠? 이렇게
누워. 무섭다. 진짜 무서워. 이거 한 번만 누가 하면 뒤에서 삐끗하면 다 죽는 거잖아.
난 너의
헤이 헤이.
안녕하세요.
나 순간
그만할게 진짜. 아, 왜 그러냐.
아, 또 허세인 등장했어.
오!